자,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입니다. 먼저 네, 원문을 읽도록 합니다. οὗτος ἐλθεν εἰς μαρτυρίαν ἵνα μαρτυρήσῃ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ἵνα πάντες πιστεύωσιν δι' αὐτοῦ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자, 첫 번째를 읽습니다. 첫 번째 단어를 봅니다. οὗτος. 여기 οὗτος는 요거는 지시대명사예요. οὗτος는 지시대명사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런 뜻이에요. 주격 남성 단수인데 οὗτος 주격 남성 단수 이 사람은 이렇게 기억을 해두고요. οὗτος 이 사람은. 이 대명사는 무조건 뜻을 외랬죠. 이게 편해요. οὗτος 이 사람은 그냥 외세요. 그 다음에 ἐλθεν. ἐλθεν은 요 두 번째 단어 동사인데 요 기본형이 ἔρχομαι예요. ἔρχομαι가 기본형이다. 이 기본형을 외세요. ἔρχομαι도 이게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성경에. 예, 뜻이 뭐냐면 come이에요. 오다라는 뜻이고요. come 오다, 오다다. ἔρχομαι 오다 외워두시고요. 이 ἔρχομαι에서 이제 ἐλθεν으로 바뀐 거예요. 모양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여기 이제 모양이 많이 바뀐 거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많이 바뀌어요. 규칙적인 거는 꼬리만 바뀌는데 불규칙 변형은 이제 모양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많이 바뀌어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아오리스트 시제예요. 삼 인칭 단수 아오리스트 시제인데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아오리스트 시제가. 그래서 뜻이 이제 그가 순간적으로 왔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ἐλθεν이. 근데 이제 하나 알아둘 것은 뭐냐면은 보통 이제 동사의 아오리스트 시제는 엡실론으로 시작을 해요. 머리가 단어의 첫, 첫 머리가 첫 단어가. 근데 이제 요 단어 자체가 ἔρχομαι에서 이제 이 단어 자체가 엡실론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똑같이 할 수 없어서 요거를 이제 D 동사를 장모음으로 바뀌어서 엡실론이 에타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ἐλθεν이 된 거예요. ἐλθεν. 이해됐죠? 그렇게 해서 이제 ἐλθεν 하면은 아, 이게 아오리스트 시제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이 ἔρχομαι에서 온 아오리스트 시제, 그가 순간적으로 왔다 뜻을 외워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ἐλθεν은 불규칙 변화이므로 그냥 외워야 한다, 외워두라 이런 얘기고요. 세 번째 εἰς라는 전치사를 봅니다. εἰς는 목적격 명사랑 같이 와요. 전치사는 뒤에 따라오는 명사랑 같이 외워야 된다 그랬죠. εἰς 목적격 명사, 뭐뭐 안으로 into 또는 뭐뭇을 향해 to 두 가지 의미를 갖는데 이제 뭐뭐 안으로가 더 많아요. 이렇게 쓸 때가 더 많습니다. into로. εἰς도 많이 나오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어 μαρτυρίαν. 이 μαρτυρία는 기본형이 μαρτυρία예요. μαρτυρία 이거는 증거라는 뜻이에요. 증거. 그래서 성경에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μαρτυρία 증거. 이건 여성명사예요. 여성명사다.
이 여성 명사인데 여기 이제 꼭 어미, 어미가 아로 끝나는데 요가 이 아가 여성을 나타내요. 그래서 μαρτυρία는 여성 명사다. 다른 단어도 이제 이 명사가 아로 끝나는 거면 아, 이게 여성이구나를 이제 이해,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여성 명사인데 μαρτυρίαν으로 바뀌면서 여기가 아가 안으로 바뀌면서 목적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μαρτυρίαν 하면은 여성 명사인데 이게 목적격 명사예요. 그래서 증거를 이런 뜻이에요. μαρτυρίαν 증거를 됐죠. 그 다음에 ἵνα는 이건 접속사예요. 종속 접속사인데 예, 뭐뭐 하기 위하여 또는 뭐뭐 그 결과, 목적 또는 결과를 나타내는 그러한 이 종속 접속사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ἵνα는 목적이나 결과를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 뭐뭐 하기 위하여 또는 그 결과 이렇게 번역이 돼요. 예, ἵνα도 많이 나오는 예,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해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μαρτυρῆσαι 여섯 번째 단어. 요 μαρτυρῆσαι는 이제 이 기본형이 μαρτυρέω예요. 이건 동사인데 증거하다, 증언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 μαρτυρία랑 같이 외워두면 좋아요. μαρτυρία는 이거는 증거라는 명사고 μαρτυρέω는 증거하다라는 또는 증언하다, 증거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요 어미 이제 오메가가 이제 동사를 나타내는 어미죠. μαρτυρέω 증거하다, 증언하다. μαρτυρία 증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이 μαρτυρέω가 μαρτυρῆσαι로 바뀌었어요. μαρτυρῆσαι 요 어미 세가 세 요게 이제 뭐냐면 가정법 아오리스트 삼 인칭 단수를 나타내요. 자, 예, 이게 다시 말하면 가정법인데 아오리스트 시제다 이런 얘기예요. 가정법인데 아오리스트 시제 순간. 그래서 그는 증거할 거다 이런 뜻인데 그는 순간적으로 증거할 거다. 정확히 말하면 그는 순간적으로 증거할 거다. 아오리스트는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거니까 그는 순간적으로 증거할 거다 이런 뜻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하나 알아둘 것은 뭐냐면은 보통 이제 동사가 아오리스트 바뀌면은 어두 단어의 앞에 엡실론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오리스트라는 걸 구별했었는데 가정법 아오리스트일 때는 엡실론을 안 붙여요. 이거 하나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μαρτυρῆσαι 하면은 가정법인데 아오리스트 시제인데 가정법 아오리스트 시제 예, 이제 엡실론 안 붙이고 그냥 쓴다. 그래서 그는 생각지 않게 증거할 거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해 두시면 예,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περί라는 예, 단어를 봅니다. περί.
페리는 요거는 전치사예요. 소유격 명사랑 같이 오는데 페리 플러스 소유격 명사가 오면은 뭐뭐에 관하여 또는 뭐뭇을 위하여 이런 뜻이에요. 자, 페리 플러스 소유격 명사 뭐뭐에 관하여 뭐뭇을 위하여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페리 플러스 소유격 명사 뭐뭐에 관하여 뭐뭇을 위하여. 자, 그 다음에 τὸ φωτός를 봅니다. τὸ φωτός. 자, τὸ φωτός. 자, 요 φωτός의 기본형, 이 정, 관사 플러스 소유격 명사죠, 명사인데 φωτός의 기본형이 φῶς예요. φῶς. φῶς가 우리가 앞에서 봤죠. 그럼 빛, 빛이란 뜻이다. φῶς, 빛, φῶς, 빛. 요게 이제 소유격을 바뀔 때는 φωτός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불규칙 변화를 해요. 이 φῶς는 요거는 이제 중성명사예요. φῶς가 중성명사인데 불규칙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소유격 할 때는 φωτός 그냥 외워둬야 돼요. φῶς의 소유격은 φωτός다. 그의, 그 빛의 해가지고 이 φωτός, 그 빛의 이렇게 그냥 외워둬야 돼요. φωτός, 그 빛의, φῶς, 그 빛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앞에 관사가 to가 붙어요. τοῦ φωτός 하면 그 빛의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τοῦ는 남성 명사 소유격과 모양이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남성 명사의 그 소유격도 τοῦ고 중성 명사의 소유격도 τοῦ다. 같다는 거예요. 남성, 그 다음에 중성이 같아요. to, to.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기억해 두면 이제 좀 정리가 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남성 명사의 소유격도 τοῦ고 중성 명사의 소유격도 τοῦ다. 그래서 τοῦ φωτός 하면은 그 빛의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πάντες, πάντες는 πάντες는 모든 사람들이 이런 뜻이에요. All people, all people 이런 뜻이다. 모든 남자들이, 형용사 주격 남성 복수인데 이제 이 헬라 시대 헬라 시대 사람들은 이제 주로 남자 위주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면 모든 남자들이 이런 뜻이에요. 여자들은 잘 이렇게 숫자지 않으니까. 그래서 all people, πάντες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외워두세요. πάντες 모든 사람들이. 자, 주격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πάντες 모든 사람들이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πιστεύουσιν 열 번째 단어입니다. 자, 요 단어의 기본형은 πιστεύω예요. 믿다, 믿음을 갖다 이런 뜻이죠. 자, πιστεύω, 믿다, 믿음을 갖다. 이것도 기본형을 외워둬야 돼요. πιστεύω 동사인데 믿다, 믿음을 갖다. 자, 어미 오, 오가 오메가죠. 오가 동사를 나타내는 그런 그 어미죠. 그래서 πιστεύω, 믿다, 믿음을 갖다. 요 단어가 이제 πιστεύουσιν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σωσιν, 어미 σωσιν이 붙었는데 요게 가정법 아오리스트 시제 삼 인칭 복수를 나타냅니다. 자, 아오리스트 시제 가정법인데 이건 복수예요. 자, 앞에서 아오리스트 시제 삼 인칭 그 저기 그 단수 가정법인데 삼 인칭 단수에서 앞에서 우리가 세가 붙었다 이제 세 세가 오면 아오리스트 가정법 아오리스트인데 단수. 그리고 여기 σωσίν이 오면은 가정법 아오리스트인데 삼 인칭 복수. 요 두 개를 위해서요. 세는 삼 인칭 가정법 아오리스트 시제 삼 인칭 단수, σωσίν은 가정법 아오리스트인데 삼 인칭 복수. 그래서 그들이 여기 πιστεύσωσιν 하면 그들이 믿을 거다. 믿도록이 아니라 믿을 거다 이런 뜻인데 그들이 믿을 거다. 피, 자, 여기 앞에 μαρτυρῆσαι 하면은 그가 증거할 거다. 그는 증거할 거다 이런 뜻이 되고, 예, 이제 더 정확히 하면 그는 생각에 순간적으로, 그가 순간적으로 증거할 거다 이런 뜻이 되죠. 그리고 여기 πιστεύσωσιν은 그가 생각지 않게 믿을 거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여러 번째 δι αὐτοῦ, 요거는 전치사 플러스 소유격 대명사인데, 예, αὐτοῦ가 이제 그의라는 뜻이죠. 우리 앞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그의 αὐτοῦ 그의인데 διά, 이게 디는 διά의 그 줄임형이죠. 앞에 이 뒤에가 첫 단어가 여기 모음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걸 하나 생략했어요. 그래서 δι αὐτοῦ 그를 통하여, διά는 그 뒤에 소유격 명사가 오면 무엇을 통하여라 했죠. 그래서 δι αὐτοῦ 하면은 그를 통하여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이런 그 하나하나 지금 이제 이것을 좀 이제 오늘 이제 새로 나온 단어 좀 많기 때문에 이것을 좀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이렇게 많이 좀 외워두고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 헬라어를 읽고 우리말로 바꾸시오. 본문 한번 이제 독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첫 부분이 여기 좀 바뀌었네요. 여기 οὗτος, 여기 거꾸로 됐어요. 이렇게 οὗτος, οὗτος ἦλθεν. 자, οὗτος인데 οὗτος는 앞에서 했죠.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지시대면 했죠. 이 사람은, 자, 이 남자는 든 이 사람은, 자, 한번 쓰, 쓰면서 해볼게요. 이 사람은 οὗτος ἦλθεν, ἦλθεν은 왔다. 순간적으로 생각지 않게 왔다는 거죠. 아오리스트 시제. 이 사람은 순간적으로 생각지 않게 왔다. μαρτυρίαν, εἰς μαρτυρίαν, 증거 속으로. 그 다음에 ἵνα μαρτυρῆσαι, 증거하기 위하여 목적격이라 했죠.
περὶ τὸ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그 빛에 관하여. ἵνα πάντες πιστεύωσιν, 모든 사람들이, πάντες가 모든 사람들이죠. 모든 사람들이 믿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죠. 믿도록 하기 위하여 δι᾽ αὐτοῦ 그를 통하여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 해석이 된 거예요. 이제 번역이. 이 사람은 왔다 증거 속으로 그 빛에 관하여 증거하기 위하여. 그 빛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죠. 권세가 있는 빛, 빛 되신 그리스도. 모든 사람들이 믿도록 하려고 그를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그를 통하여 믿도록 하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그를 통하여는 이제서 αὐτοῦ는 뭘 말하냐면은 앞에 나오는 ὁ λόγος를 말하죠. 지금 이제 ὁ λόγος에 대한 얘기를 쭉 하고 있잖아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도록 하기 위하여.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사람은 누굴 말하냐면은 이제 앞에 나오는 이제 요한을 말하죠. 요한. 요한이 증거 속으로 왔다. 그 빛에 관하여 증거하기 위해 모든 사람들이 ὁ λόγος, 말씀이신 말씀이신 하나님을 통해서 믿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